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 지금 온라인 예배 잘 드리고 계시죠? 다 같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이 정말 안타까워요. 그런데 안타까움으로 시간을 보내기엔 주어진 하루가 정말 아깝죠. 그러니 오히려 삶의 공간을 예배의 공간으로, 가족 공동체를 예배 공동체로 회복되는 시간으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? 유튜브를 통해서, 줌을 통해서, 게더타운을 통해서 삶의 구석구석을 주님의 선하심으로 물들여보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님의 선하심으로 가득 채워지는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드릴게요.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